이어서 16번 문제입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시행령상 재난 및 사고 유형에 따른 재난관리 주관기관의 연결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우리 재난관리 주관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전에 평상시 책임기관으로 들어와 있다가 재난의 유형에 따라서 주관기관으로서 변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이 재난을 주관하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엄청나게 종류를 많이 확인을 해봤었는데 그 중에서도 조금 시험에 많이 나와요 하는 것들만 추려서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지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내륙에서 발생한 유도선 등의 수난사고. 우리 유도선 등의 수난사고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내륙, 두 번째는 해양이었죠. 내륙에서는 행안부에서 담당을 해야 합니다. 행정안전부에서. 그렇기 때문에 1번 틀렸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해양에서 발생하는 수난사고는 어디에서 주관을 해야 할까요? 그렇죠. 마지막 지문 보시면 해양경찰청 나옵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외에서 발생하는 모든 해양의 재난들은 전부 다 해양수산부에서 관리한다. 그래서 해양수산부가 주관기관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 해외에서 발생한 재난은 외교부에서, 그쵸? 해외니까 외교부. 세 번째, 전력 생산용 댐의 사고. 우리 전력, 이렇게 에너지와 관련된 사고들은 전부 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주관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력뿐만이 아니라 원유라든지 가스라든지 이런 모든 에너지적 자원들에 대한 그런 재난들은 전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관리를 하고, 여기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는 원자력 관련 사고였었죠. 원자력 관련 사고들은 딱 어느 해만 한해서, 그쵸? 파업에 한해서만 산업통상자원부였고, 그 외에 원자력 관련 이런 재난들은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주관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잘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네 번째, 유해 화학물질 유출 사고, 우리 환경부에서 담당합니다. 환경부는 말 그대로 미세먼지나 황사 등에 있어서의 그 환경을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강에 있어서의 재난도 환경부에서 주관합니다. 그래서 우리 녹조라고 했을 때에는 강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죠. 이렇게 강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모든 재난들은 환경부에서 담당하고, 그리고 녹조하고 비슷했던 친구, 그쵸? 우리 이러한 조류 대발생은 녹조와 적조가 있을 겁니다. 적조는 강이 아니라 보통은 바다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가 해양수산부에서 주관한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조수는요? 우리 조수간만의 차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조수는 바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재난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해양수산부가 주관기관이 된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7번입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 영상 재난사태 선포와 특별재난지역의 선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전에 나왔었던 승진시험과 같은 부분입니다. 1번 재난사태의 선포는 재난의 대응활동에 해당한다. 자, 우리 재난사태의 선포는 대응이고 특별재난지역의 선포는요, 복구활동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잘 비교하셔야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1번, 2번은 맞는 지문이다. 세 번째, 재난사태의 선포권자는 국무총리 아니죠. 재난에 관련된 장 행안부 장관. 그래서 행안부 장관, 행정안전부 장관, 국무총리 아니에요. 자, 그럼 반면 특별재난지역의 선포는 선포권자 누구예요? 그쵸? 대통령이죠. 마찬가지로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4번. 재난사태의 선포 대상 재난은 재난 중 극심한 인명, 재산, 피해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어 시도지사가 중앙대책본부장에게 재난사태의 선포를 건의하거나 중앙대책본부장이 재난사태의 선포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재난들을 얘기한다. 그래서 재난사태다라고 선포를 하는 것은요, 그냥 모든 재난이 일어났을 때 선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재난일 경우에만 선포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조금 길어가지고 채 쓰지 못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대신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행안부 장관 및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재난사태가 선포된 지역에 대하여 재난경보의 발령, 인력, 장비 및 물자의 동원, 위험구역의 설정, 대피 명령, 응급지원 등 이 법에 따른 응급조치. 자, 여기까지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 법에서 따르고 있는 대응 활동에 관련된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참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설령 우리 이런 문제 많이 보셨죠. 재난관리 단계 중 예방에 속하는 활동은, 대비에 속하는 활동은, 대응에 속하는 혹은 복구에 속하는 활동을 고르시오. 이러한 문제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이러한 지문들이 있다? 그러면 아, 얘는 대응 단계에서 해야 되는 활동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에 소재하는 행정기관 소속 공무원의 비상소집, 그래서 경찰들을 소집할 수도 있고요. 혹은 해당 지역에 대한 여행 등 이동 자체 권고 등을 조치할 수 있다. 그래서 아예 금지는 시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권고 정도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18번입니다. 재해 원인 분석 방법 중 하나인 4M 분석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우리 4M이라고 하는 것은 플랭크버드의 도미노 이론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플랭크버드 씨는 두 번째 단계 기본 원인을 제거해야만이 재해를 방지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했었습니다. 이 기본 원인에는 4M이 들어가는데 이 4M이 뭐라고요? 그쵸? 맨, 머신, 그리고 미디어, 그리고 매니지먼트, 이렇게 네 가지의 요인으로서 구분할 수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재해원인 분석 방법으로서 4M 분석 방법이라고 했을 때에는 그 4M을 같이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따라서 1번 들렸다. 자, 이렇게 매너라고 오답이 나올 수도 있는데 우리 미스라든지 혹은 mistake 이렇게 해서 실수 요것도 하나 오답 지문으로서 포함시켜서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기계 설비의 설계상의 결함은 우리 기계 설비라고 했을 땐 무조건 머신, 그래서 기계적 요인에 해당한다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작업 정보의 부적절은 작업 환경적 요인에 해당한다. 우리 정보가 부족해요. 그쵸? 그러면 미디어. 그래서 미디어, 작업 환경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따라서 정답은 3번으로 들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4번, 표준화의 부족은 인적 요인, 표준화의 부족은 기계 설비적인 요인이기 때문에 기계적 혹은 뭐 설비적 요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계적은 기계적 결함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뭐 기계적인 점검 부실도 마찬가지로 기계상의 문제이기 때문에 기계적 요인에 해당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다섯 번째, 심리적 요인은 사람에 관련된 내용들은 무조건, 그쵸? 우리는 인적 요인, 사람적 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3번 체크하시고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19번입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과 수상에서의 수색 구조 등에 관한 법률상 해상에서의 긴급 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사실 해상에서의 긴급 구조와 항공기 등 조난사고에 있어서의 긴급 구조는 많이 보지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내용 자체는 지문에 있는 내용이 전부니까 지문만 한번 읽어보시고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자, 지문 들어가 볼게요. 1번, 해상에서 발생한 선박이나 항공기 등의 조난사고의 긴급구조 활동에 관해서는 수상에서의 수색, 수난 등에 관한 법률 등 관계법령에 따른다. 우리 여기에서는 그냥 요 법에 따른다 라고만 보시면 돼요. 왜냐, 지금 해상에서 발생한 선박이나 라고 말해줬거든요. 두 번째, 해수면에서의 수난구호는 구조본부장이 수행하고 내수면에서의 수난구호는 소방관서장이 수행한다. 그래서 여기도 맞는 지문이라고 보시고, 세 번째, 국방부 장관은 항공기나 선박에 조난사고가 발생한 경우 항공기 수색과 인명구조를 위해서는 항공기 수색 구조 계획을 수립 시행하여야 한다. 여기에서는 국방부 장관이 틀렸습니다. 우리 소방청장은 이라고 권한권자를 바꿔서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4번, 5번 잠시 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4번. 국방부 장관은 항공기나 선박에 조난사고가 발생하면 관계법령에 따라 긴급구조 업무에 책임이 있는 기관의 긴급구조 활동에 대한 군의 지원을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한다. 누가요? 국방부 장관이. 마지막, 국방부 장관이 설치하는 탐색구조본부의 구성과 운영에 필요한 사항들은 모두 다 국방부령으로 한다. 왜냐? 권한권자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이렇듯 항공기나 선박은 같이 묶어서 우리가 조난사고로 취급하고 있고 같은 법을 따르고 있구나. 여기를 한번 체크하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번입니다. 폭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우리가 폭굉이라고 하는 것은요, detonation, tonation이라고 하고요. 폭연이라고 하는 것은요, deflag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onation과 flag 잘 구분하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폭연과 폭굉은 어디에서 발생하는 폭발인가요? 보통 배관 내에서 발생하는 폭발이기 때문에 우리가 밀폐계에서 발생하는 폭발이다라고 같이 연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1번 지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 폭굉은 급격한 압력 상승 또는 개방에 의해 가스가 격한 음을 내면서 팽창하는 현상이고, 여기까지는 어떤 거예요? 폭발에 관련된 얘기고, 그 다음 화염의 전파 속도는 약 0.1에서 10m/s다. 여기가 틀렸네요. 화염 전파 속도가 0.1에서 10m/s는 폭연에 관련된 내용이고, 폭굉은 음속보다는 높아야 되니까 음속 적어도 340m/s보다는 올라가 줘야 되겠죠. 그래서 폭굉일 때에는 이 화염 전파 속도가 1000에서 3500m/s 정도가 된다라고 범위로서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폭연에 대해서 화염의 전파 속도는 어떤 것에 기인할까요? 연소열에 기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소열, 얘는 열 전달 과정, 전대복이라고 하죠. 전도 대류 복사에 의해서 열 전달 과정에 의해서 기인하는 것이고, 폭굉은요, 화염 전파 속도가 충격파라는 내용 나오면 무조건 폭굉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압력이 높을수록 폭굉으로의 전이가 쉬운 조건이 된다. 우리가 압력이 높을수록 또는 연소 속도가 높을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그쵸? 폭굉으로의 전이가 쉬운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더 위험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최초의 완만한 연소에서부터 격렬한 폭굉으로 발전한다. 우리 정상적인 연소에서 폭연으로 갈 거고 충격파가 발생하면서 폭굉으로 이어질 겁니다. 그래서 폭연은 폭굉으로 전이가 가능하다라고까지 확인을 해주셨을 거예요. 이 거리 자체를 폭굉 유도거리라고 합니다. 혹은 DID라고 할 수도 있고요. 혹은 DDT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얘도 맞는 지문이 되는 것이고, 4번 폭굉 유도거리가 짧아질수록 위험도는 더 커진다. 이 DID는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빠르게 폭굉으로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훨씬 더 위험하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관경이 가늘수록. 우리 관경이 가늘다라는 말은요, 그 배관이 가늘다라는 거죠. 그럼 속도가 빨라지게 되겠습니다. 연소 속도가 빨라지는 경우에 폭굉 유도거리는 짧아진다, 즉 위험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DID에 관련하여 짧아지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점화 에너지가 클수록, 혹은 연소 속도가 빠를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압력이 클수록 이런 식으로 많이 확인을 하셨을 텐데, 관경은요 클수록 아니고 가늘수록이라고 하는 거 하나 체크해 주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